한 왜 보내는 거예요? 1620년도에 영국에서 미국으로 배가 한 척 출발하지요. 메이플라워라는 배인데 9월 6일 출발해서 11월 11일 66일간 항해를 해서 원래는 뉴욕으로 가기를 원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게 항해가 착오를 일으켜서 갔다는 설도 있고, 어떤 도망갔다는 말도 있고, 우리 청교도들은 자기들은 미국의 역사를 통해서 하는 얘기가 Puritan, 그러니까 자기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무엇보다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그 이야기를 우리는 그 역사를 받아들이는 것이 옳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clears throat> 미국의 나라가 저렇게 번성하고 저렇게 물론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미국의 나라가 아주 강대국 됐고 전 세계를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것도 여러분 미국의 동전에 있다고 하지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라는 이런 글이 쓰여져 있잖아요. 그죠? 학교마다 십계명을 그죠? 얘기하고. 그리고 이때 그 비슷한 시기에 배 한 척이 또 메스트호라는 배 한 척이 또 여러분 같이 출항을 했다는 거 아십니까? 이 배는 그냥 기록으로 있는데 이 사람들은 남미에서 어떤 신학 교수가 그런 글을 썼어요. 미국의 목사님들도 아메리칸 히스토리에서 이렇게 글을 발췌해서 이렇게 공개하는 것 같은데 남미 쪽에서 금광이 있다고 해서 이 사람들은 그저 어떤 신앙을 잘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고 한번 횡재해 보려고 이 배를 타고 갔는데 이 배가 메스트호라는 배입니다. 이 두 배가 하나는 이렇게 신앙 지키기 위해서 갔다는 메이플라워고 그래서 보스턴에 도착하게 되죠. 하나는 저기 남미에 도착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남미와 북미는 그렇게 현격하게 여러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차이가 났다는 거. 그래서 남미 쪽에 있는 대통령이 미국 오면은 당신들 선조가 진짜 위쪽으로 신앙 찾아와서 당신들은 잘 살게 되었고 우리는 이렇게 세상 바라보고 갓이 아닌 골드를 바라보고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고생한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하여튼 이 청교도들이 1620년 배를 타고 1년이 지나고 난 뒤에 1621년 53명만 남아서 첫 수확을 거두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절기가 뭐지요? 추수감사절입니다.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이 날짜를 정하기 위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다가 우리가 이제 11월 셋째 주 이렇게 원래는 또 수요일이었어요. 하다가 잘 또 이렇게 조율해서 11월 셋째 주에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절은요, 그야말로 이 한 해의 절기 중에 가장 마지막 절기이고, 성경에 보면 초막절 절기라는 말처럼 초막절은 수장절이에요. 곡식을 저장하는 절기예요. 추수감사절은 올해 한 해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저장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쩌면 드리는 이 과일도 열매도 우리의 예물도 하나님 앞에 저장하는 거예요. 한 해 살아오시면서 전부 다 여러분 이득을 보고 여러분 잘된 분도 있겠지만 손해 많이 보셨죠. 그런데 여러분, 올해 이 곡식 저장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우리가 오랫동안 먹고 마시고 또 그걸 또 활용하기 위해서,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다음 해에 종자씨, 그죠? 다음 해에 그 고구마 같은 것도 심겨서 하는 것처럼 이 추수감사절은 어떤 수장, 저장의 의미가 있는가 하면 바로 여러분 2021년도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여러분 그 신앙과 믿음도 오늘 저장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것이 감사지. 어떤 감사로 나가는가. 여러분, 감사는요 계속 전진하고 감사하는 사람은요 계속 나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나 감사, 불평, 원망하는 사람은 자꾸 주저앉지요. 좌절하지요. 여러분, 어떤 철학자가 이렇게 한번 이런 경험이 있대요. 길가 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좀 약한 사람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금전을 줬대요. 아침에 갈 때마다 있길래 줬대요. 근데 어느 날 깜빡 까먹어버리고 그걸 자기가 돈을 가지고 못해서 그냥 지나갔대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왜 안 주냐고, 왜 당신한테 돈 안 주냐고. 습관이 돼버린, 당연한 것이 돼버린 거예요. 세상은요, 세상에는 내가 이렇게 받을 만하다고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것이 세상의 인본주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너희가 심지 않아도 짓지 않아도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과는 달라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구해서 저 벌판에, 그죠? 이렇게 사계절에 아름다운 단풍을 주시고, 또 봄에, 그죠? 아름다운 생명력 주시고, 여름에 또 잎이 푸르청청 그런 말하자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런 것을 주는 그 하나님, 우리가 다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알죠? 모세의 노아의 그 방주 홍수 사건 뒤로 사계절이 뚜렷해지게 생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그냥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창조주 하나님의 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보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 심지어 내가 어떤 다른 방법으로 뺏은 것도, 그것도 야, 참 내가 이번에 잘했다.
이런 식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해 우리 마음에 담는 감사의 마음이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에 방이 많은데 어떤 사람은 꿈, 비전, 소망 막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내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방이 크다란 한 34평은 넘자 크나 한 28평짜리 방이 하나 턱 있고, 다른 방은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거나 또 뭐 꿈도 크면 좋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이루어가는 것은 감사라는 큰 방을 하나 여러분 마음에 턱 이렇게 한번 세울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요 여러분, 다른 모든 것은요 그 감사의 방에서 막 흘러 넘치는 것 때문에 꿈도 비전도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걱정도 감사로 다 채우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은 소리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누구나 소리칠 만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좀 이게 걱정이야. 보이지 않는 그 아우성이 있는 거죠. 속에서 우리 하영이 너가 너 하영이도 자기 아우성 있을 거예요. 주일마다 오면 매주마다 올 때마다 왜 난 내 혼자고 뭐 있을 거예요. 그죠? 속히 주일학교 세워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누구나 다 있는 거예요. 오늘도 누구는 왜 억지로 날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안 참았노? 이렇게 아우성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누구나 그런 문제, 소치 문제가 있겠지만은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10명은요 특별히 심각한 문제가 있죠. 나병. 소록도 얘기 알지요? 나병, 사람과 가까이 할 수 없는 그 병을 가진 사람이 10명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10명이 소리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이 얼마나 간절하게, 얼마나 정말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부르짖은 그 스타일이, 그 타입이 특별해요. 이거는 성경에 나타나 있는 건데요. 한번 따라할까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심지어 여기는 10명은 동시에 한 마음이 돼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다는 거예요. 이 우리는요, 10명이 보면은 나중에 10명 중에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왔다라는 거 보니까 이 10명은 유대인일 수도 있고 다른 성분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로 통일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나병이라는 것으로 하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그 당시에는 제사장에게 보여서 깨끗하게 되었다고 선포할 때에 이제 그것이 이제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가는 길에 나아버렸네요.
근데 가는 길에 나와버렸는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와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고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하는 본문이 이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렇게 물으시잖아요. 그 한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그 감사한 사람에게 오늘 특별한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무엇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가 여러분 극대화되고 감사의 지수가 높아지기 원한다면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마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독과 여러분 아무도 모르는 여러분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 그 짓눌린 영혼의 아픔과 상처를 만지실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눈이 먼 바디매오가 그렇게 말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좋겠다고요. 그리고 바리새인 세리가 성전에 기도하러 갔는데 바리새인 나가서 나는 일주일에 11조도 하고 불의 토색 간음도 아니하고 나는 아주 거룩한 자입니다. 이렇게 말할 때에 저기 뒤에 서서 세리는 성전에 나가서 뒤에 서서 고개도 들지 못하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할 때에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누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갔는지 아느냐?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사람이다. 여러분 오늘 이 10명의 문둥병자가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에 그들이 예수님의 그 은혜로 치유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순간적으로 아마 10명이 다 같이 이야 진짜 감사하다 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감사가 순간적으로 아 그렇지 내 몸 나네 이제 나는 우리 가족한테 가야지. 아 나 이제 진짜 내 친구한테 가야지. 아니 이제 내 성한 몸 됐으니까 이제는 내가 빌려 돈 좀 받으러 가야지. 아니 내 이 몸으로 이제 일하러 가야지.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 병난 치유받은 것이 자기에게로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 자신을 가버린 9명이 자기 길을 가버렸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오늘 15절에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돌아와. 여러분 대영의 이 감사를 드린 줄로 믿습니다. 대영교회가 큰 영광이거든요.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대영교회 요즘 이름을 좀 붙이고 싶어요. 영상에다가요. 대영교회. 근데 하나님 대영교회 참 좋은데 대영교회 여러분 아침에 다 이렇게 제가 음악을 또 나중에 공부했잖아요. 그레고리안 성가 보면은 Gloria in excelsis Deo라는 말이 있습니다. Excelsis Deo. 대영광송이라는 이 합창 중에 대영광송이 있는데 대영, Excelsis Deo in Christo, 예수 안에서 큰 영광 돌리는, 하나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대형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요, 제가 오늘 그 새벽에 기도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대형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큰 영광 받으실 것을 확신하며, 여러분 지난밤에 늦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그 고백이 이렇게 교회가 다 닫혔다가 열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열려서 추수감사절 예배 드리겠지만 얼마나 많은 교회가 이제 교회가 예배 드리지 못하다가 예배 드리게 되었는데 얼마나 많은 교회가 자신의 그 교회가 인본주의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교회가 몇 개 교회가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얼마나 얼마나 많이 변질되고, 제가 감히 할 수 없는 말이지만은 부패하고 타락하고 교역자의 목회자가 뭐 하나님 영광을 드리는 자리에 있기도 하고 우리 잘 알잖아요. 저는 이 추수감사절에 저와 여러분들이 한국교회 7만여 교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만은 그 교회 중에 그리 많지 않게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 교회가 대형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코로나 때문에, 모든 크리스천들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이제 코로나가 물러간다고 해서 자신의 삶을 세우는 것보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코로나에서 또 해방시켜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는 대형교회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은연중에 많이 잃었어요. 이 찬송이 있죠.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아멘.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손해보고 잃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것에 감사하면 그 감사가 여러분을 앞으로 크게 세우고 높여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한 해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신앙생활 하다가 세례받은 것도 얼마나 큰 감사인지, 이거는 우리 두 분이 세례받는 모습을 모양을 봤는데 너무너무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형교회가 세례자를 두 명이나 배출했다. 하나님의 축복이고 감사인 줄로 믿어요. 여러분, 떠난 사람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떠난 사람이 많아도 이렇게 우리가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바라보면서 여러분 이런 것을 우리보다도 우리 예수님께서 더 간절히 찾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이런 것이 되지 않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그 주님께서 참으로 지금도 우리의 기도와 간구 속에서 내가 마음이 더 아프고 더 간절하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 이 자리를 꽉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좀 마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돌아왔는데 예수의 발 앞에 엎드리니 감사하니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야말로 신분이 그 당시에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사마리아 사람은 예전에 사사시대 때 이렇게 피가 섞인 거예요. 피가 섞였다 보니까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저 사람 그래 섞였기 때문에 개로 취급한 거예요. 사람 취급 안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10명 중에 이 사마리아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아마 그런 멸시, 천대, 무시받다 보니까 아마 속으로 굉장히 성숙했던가 봐요. 그죠? 어쩌면 겉으로 드러나는 신앙이 아니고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속으로 굉장히 깊었던가 봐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고 치유받았을 때 이 사람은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오늘날 여러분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거든요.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만한 그런 자격이나 요건인 사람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에도 여러분 나오셔서 이 자리에 감사하는 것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그 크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심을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고 난 뒤에 우리 주님께서 다 깨끗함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드디어 놀라운 이 감사하는 사람에게 10사람은 다 치유를 받았지만 그거로 끝이에요. 여러분 잘 알죠? <clears throat> 사람은 병들었다가 나으면 또 병들고요. 그래요. 근데 이 사람 치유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러잖아요. 영국의 황실의 의사였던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아무리 치료하니까 이 사람이 또 술 먹고 나쁜 짓 하고 깨다가 또 치료받아 오니까 자기가 열받아고 자기가 목사가 됐다니까요. 왜냐하면 의사로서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고쳐줘도 또 죄를 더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설교를 해가지고 당신이 진짜 건강하려면 영원히 구원받는 사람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설교 보면 의사기 때문에 설교집이 방대합니다. 어마어마한 대단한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오늘 치유받는 거, 오늘 우리가 물질에 회복되는 거 축복입니다. 주님 앞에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가정의 기업 잘 되게 해주시고 내 건강을 내가 낫게 해주세요. 좋은 고백이에요. 그런데 감사하며 나온, 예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감사하며 나온 사람에게 주신 축복은 뭔가 하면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구원을 선물로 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감사가 요즘은 축복이에요. 한 걸음 더 나가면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구원이요, 7번도 아니고 진짜 구원이 좀 못해. 구원이 뭔지 압니까? 구원은 기쁨이에요. 기쁨.
아멘.
구원은 즐거움이에요. 오늘 참 내가 사람을 띄우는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이찬호 집사 정말 찬양 탁월한 선택이에요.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여러분, 구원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기쁨을 선물로 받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세상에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진짜 여러분 구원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다 합니다.
아멘.
옆 사람 보고 한번 씩 웃어줍시다. 나 이래도 구원받은 사람이야. 이런 말씀을 누가요?
꼬라보는데요.
누가요?
뒤로 이렇게 꼬라보는 거야.
우리 한번 째려봅시다. 당신 구원받았으면서도 안 웃습니까? 한번 째려봅시다. 이렇게. 형제도 구원받은 것을 기뻐 감사합니까? 하영이도 예수님이 좋습니까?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아유, 우리는 그런 삶 되시길 바래요.
아멘.
여러분, 말씀 마칠게요. 이번 추수감사절에는 여러분 감사를 한번 회복해서 여러분 부디 눈물로 호소하오니 인생의 역전이 필요한 분들 감사로 열어가는 그 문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구원의 선물을 받고 인생의 역전의 축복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내 인생에, 내 정서에, 감정에 내적 혁명이 일어나서 보는 사람마다 째려보지 말고 정말 활짝 웃는 모습을 웃을 수 있기를 여러분 두 배가 출발할 때에 한 배는 신앙에서 출발했고 한 배는 세상의 돈을 출발했는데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배를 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의 복도 중요하고 또 건강의 복도 치유도 회복도 중요한데 감사하는 한 사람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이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로 열어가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대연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되셔서 하나님 모든 일에 그 인생 전폭적으로 하나님 인생에 하나님의 구원이 그 인생에 역사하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자는 이사야서 말씀 가운데 보니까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지나가도 하나님 하나도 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이 감사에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21년도를 맞이하는 추수감사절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감사의 큰 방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436장 찬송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라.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리. 이전에 좋던 것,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아들의 은혜와 맛보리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 살리라. 산천도 정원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리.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손을 들고 찬양할까요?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 아멘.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먼 찬송을 부르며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알겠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교제의 축복 인도하심이 추수감사절을 푸른밤 맞이하였지만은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감사가 열어주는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데, 오늘 내가 구원받은 이 복이 가장 놀라운 복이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앞에 행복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이 행복과 기쁨으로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이웃이 변화되고 하나님 아버지 이 도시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이 감사절에 받은 복, 어떤 복보다도 구원받은 복을 감사하는 대연교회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믿음에 저들 가정 위에 특별히 저들 자녀들 다음 세대 위에 이 대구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축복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을 아버지 하나님.